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애고수TV 송미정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남자의 외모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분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자들은 남자들의 돈만을 바라본다고 말하죠. 이게 반은 맞는 말이지만 반은 틀린 말입니다. 여자들도 돈만 많다고 남자한테 매력을 느끼는 건 아니에요. 결국 남자들이 여자의 외모를 보는 것처럼 여자도 마찬가지로 남자의 외모를 본다니까요. 돈도 보지만 남자다운 매력이 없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남자와의 진짜 사랑은 불가능한데요. 그렇다면 여자들은 남자의 어떤 모습에 반하고 어떤 매력을 보는 걸까요? 여자는요, 나를 잘 지켜줄 수 있고 내 아이를 잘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은 젊은 남자 혹은 강한 남자를 외형적으로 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나이 들어 보이지 않고 젊어 보이는 중후한 남자를 원한다는 건데요. 그런데 나이 들어 보이는 남자와 중후해 보이는 남자의 차이는 뭘까요? 바로 머리숱의 차이입니다. 머리가 있냐 없냐에 따라 젊어 보이고 늙어 보이고 차이가 확연하게 나는데요. 남자의 경우 머리숱이 많은 남자는 같은 나이에 비해서도 훨씬 더 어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이는 여자로 하여금 훨씬 더 젊어 보이고 건강해 보이는 남자로 보이게 만드는 겁니다. 중장년이 되면 피부에도 노화가 오지만 자연스럽게 두피에도 노화가 오면서 탈모가 발생하게 됩니다. 남자들의 경우 탈모가 왔을 때 종종 머리를 심거나 탈모약을 드시는데요. 머리를 심을 경우에 비용이 만만치도 않거니와 고통스러운 수술과 두피 관리가 번거롭고 또 탈모약을 먹으면 성기능 장애가 올 수 있다고 하니 무작정 먹기도 부담스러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탈모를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섭취로 인한 다른 부작용 없이 또 비용 부담 없이 치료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인 머리에 바르는 탈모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바르는 탈모 제품을 선정할 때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탈모에 해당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탈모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40대가 넘어가면서 생기는 보통 사람의 탈모는 노화성 탈모가 80%입니다. 시중에 많은 탈모 제품이 있지만 특히나 중년 이후에는요, 앞서 말씀드린 것 중에 노화성 탈모 전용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저는 머리에 직접 바르면 되고 헹궈낼 필요 없이 1분 정도만 투자하고요. 간단하게 마사지와 동시에 영양 공급으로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제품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의 경우 노화성 탈모를 집중적으로 연구하여 설계되고 개발된 제품인데요. 바로 닥터헤어럿 홍삼 헤어토닉입니다. 일반적인 탈모 제품과 다른 노화성 전용 탈모 홍삼 헤어토닉으로 탈모 완화 기능성 제품입니다. 식약처에서 인증까지 완료된 제품인데요. 바로 닥터 헤어럿은 탈모 기능성 3대 성분을 함유했고요.
기존 탈모 제품들과 다르게 두피 속 모낭 콜라겐을 보충하기 위한 콜라겐과 충분한 영양 공급을 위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레시틴과 풍부한 영양을 위한 홍삼 케라틴까지 함유하고 있어서 노화성 탈모에 전문적으로 도움을 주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특히 최초로 홍삼과 탈모 완화 기능성 성분들의 조합으로 특허까지 된 제품인데요. 제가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요, 사용 전 제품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용기 속뚜껑 부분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돌려주세요. 강하게 돌리지 않으셔도 돼요. 딸깍 소리가 나면 두피에 앰플이 도포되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탈모가 있는 부분, 두피가 안 좋은 부분에 꾹꾹 눌러서 액체를 도포해 주시면서 마사지를 해주세요. 그 후에 실리콘으로 앞머리를 넘기듯 넘기면서 툭툭 마사지 해주세요. 실제 제품 후기들을 보면요, 사용하고 나서 탈모가 완화되었고 머리가 많이 자랐다 라는 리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닥터 헤어럿은 용기 자체가 인체공학적 실리콘 마사지기로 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탈모 제품과 달리 두피 마사지와 동시에 영양 공급을 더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시원한 느낌과 함께 쿨링감, 그리고 마사지하면서 동시에 두피에 직접적인 영양 공급은 탈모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고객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또 탈모 완화와 함께 두피 냄새 관리, 머릿결 관리가 동시에 가능하다고 해요. 약산성 제품이라 안심하시고 두피에 자극 없이 마사지하시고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닥터헤어럿 홍삼 헤어토닉을 100일간 사용해 보시고요. 효과가 없을 시 100% 환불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와 전화번호를 달아놨는데요. 구입하셔서 꼭 사용해 보시고요. 머리숱이 적은 분들은요, 머리숱 유지와 함께 머리숱 증가를 위해서, 또 머리숱이 많으신 분들은 탈모 예방을 위해서 구입하셔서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연애고수TV 시청자 남자분들 모두 젊어 보이고 건강해 보이고 어려 보이는 멋진 모습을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